아, 이거 기타구나. 네, 한번 기타 튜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지금 상태는 음이 조금씩 틀려져 있네요.
미세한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든다. 어떤 분야에서든 통용되는 말입니다. 여기 그 미세한 차이를 놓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피아노의 작은 떨림마저도 놓치지 않는 피아노 조율사. 제작진은 괴정동을 찾아가 피아노 조율사 가족을 만났습니다.
딸과 함께 저희 집사람 셋이서 우리 가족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조율 일을 하게 된 지는 지금 한 삼십구 년 됐고요. 저는 우리 집사람은 저의 선배니까 사십 년 됐고요. 지금 또 옆에 없지만 지금 저한테 피아노 조율을 배우고 있는 저희 딸이 있는데요. 한 사 년 경력이 돼요. 그래서 둘이 우리 가족이 합치면 한 팔십이, 삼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군대 제대하고 회사를 찾던 중에 큰형님께서 피아노 만드는 회사에 입사를 하면 어떻겠냐는 제안이 들어와서 그렇게 해서 피아노를 배우게 됐고요. 그 다음에 조율이라는 부분은 친구가 조율을 배우라고 했어요. 피아노 회사 다니면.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친구의 권유로 조율을 배우게 됐고, 조율 부서에 가서 지금의 저의 와이프, 저희 아내를 만나게 됐고요. 저희 아내로부터 처음에 피아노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저희 딸이 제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저한테 조율을 배우기 시작했고요. 요번에 이 급 기능사 자격까지 땄어요. 온 가족이 같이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피아노 조율사는 음을 만드는 그런 직업인데요. 피아노 현은 세 개의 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세 개의 현을 하나의 소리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하는 걸 조율이라고 하는데요. 그 조율과 함께 중요한 것이 건반 터치감, 즉 무게, 텐션 등을 만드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음색, 정음 작업을 만드는 작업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토탈로 하면 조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청력, 청음 이런 게 좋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피아노 조율사는 절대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피아노 조율은 절대음이 아니에요. 피아노 조율할 때는 맥놀이라는 미세한 음의 떨림 같은 소리를, 그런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특히 화음 조율할 때 그 맥놀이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소리를 익히고 화음 조율을 완벽하게 하기까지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요. 조율은 절대음이 아닌 상대음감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이 나중에 이제 기술을 전수를 할 수 있는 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저희 딸을 제가 권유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제 딸한테 기술과 노하우를 전수해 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습니다.
단점이라는 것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어쨌든 가족과 함께 하는 그 작업 자체가 일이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연을 하실 때 저희를 초청을 해서 가서 연주를 듣다 보면 공연장마다 다 특색이 있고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내 고향으로 가서 나의 정착을 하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퇴사하고서 내 고향으로 오게 된 거예요. 근데 막상 와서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 대전이 대한민국의 중심지잖아요. 그래서 교통도 좋고 출장도 좋고 어디 가서 일하기도 가장 편하고 좋은 곳이라서 대전이 정말 좋습니다. 정말 대전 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여름철 습도로 인해서 잘 안 되는 것과 겨울철 건조로 인해서 안 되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여름철은 습기가 너무 많아서 제습기를 이용해서 제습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겨울은 건조로 인해서 너무 건조하면 또 나무가 말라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리터 페트병에다 물을 넣어줘서 피아노 안에 넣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 건강검진 하듯이 피아노도 똑같은 주기적으로 건강검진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서 그렇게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객님마다 원하시는 터치가 있고 소리가 있는데 그 원하시는 터치로 조정을 해서 만들어 드리고 조율을 해 드렸을 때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최선을 다해서 저희 부부의 기술과 딸의 기술을 같이 접목해서 조율, 조정, 정음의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피아노는 저희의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최고의 아이로 만들어서 시집을 보내는 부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피아노는 저희 부부와 딸에게 자녀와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아, 이거 기타구나. 네, 한번 기타 튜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지금 상태는 음이 조금씩 틀려져 있네요. 됐습니다. 저희는 기타도 튜닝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